요즘엔 편의점에서 LG 모두의 유심 원칩을 구입해서 개통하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원칩 유심 구매처와 셀프 개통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LG 모두의 유심 원칩은 이마트이십사, 스토리웨이 편의점, 배민 비마트 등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약 팔천팔백 원대이며 엔에프씨 기능 또한 포함되어 있습니다. LG 원칩 요금제로 추천드리는 알뜰폰 통신사는 앤텔레콤입니다. 앤텔레콤은 KT, LGU 플러스 두 가지 통신망의 알뜰폰 요금제가 제공되고 있어서 원칩으로 간편하게 개통할 수 있습니다. 앤텔레콤은 선불, 후불 두 가지 종류의 요금제가 있습니다. 통신비 연체, 미납, 신용불량 등 기존 삼 사 통신사 가입이 제한되는 경우에는 선불 요금제로만 가능합니다. 선불 요금제는 월 일만 팔만 원대의 기본 무제한 약정 등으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후불 요금제에도 다양한 유형의 플랜들이 있습니다. 원칩 유심 구매하신 분들은 이제 다음 안내대로 개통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불 요금제 기준으로 진행했으며 후불 요금제로 가입하실 분은 가입 유형에서 선불 말고 후불을 클릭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개통 신청 홈페이지 링크를 클릭하거나 인터넷 주소창에 스마트선불 점 컴을 입력해서 개통접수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개통하기 메뉴를 클릭하고 통신망을 클릭합니다. 원칩은 L망, 바로 유심은 K망을 클릭합니다. 간편인증서 중 하나로 본인 확인을 진행합니다. 가입 유형을 선택합니다. 신규와 선불을 클릭합니다. 구입한 유심의 정보를 입력합니다. 원칩은 유 팔육팔공, 케이 삼육삼공과 같은 알파벳과 네 자리 숫자의 모델 코드, 여덟 자리 숫자의 일련 번호를 작성합니다. K망 바로 유심은 팔구팔이로 시작하는 열아홉 자리 숫자, 마지막 F를 제외하고 입력합니다. 사진을 참고해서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사용할 요금제를 결정합니다. 앤텔레콤은 LGU 플러스, KT 두 가지 통신망에 월 일만 원에서 팔만 원대, 기본, 무제한, 약정 등의 다양한 플랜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데이터 무제한 플랜을 대부분 이용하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인기 있는 플랜은 삼구육 플랜입니다. 월 삼만 구천육백 원에 음성문자 무제한이며 엘티이 십 점 삼 기가 소진 이후 삼 엠비피에스 속도 제어되는 플랜으로 가성비 무제한으로 인기가 좋습니다. 사전 체크에 필요한 정보를 입력하고 개통 가능 여부 조회 또는 사전 체크 버튼을 클릭합니다. 희망번호 끝 네 자리를 입력하고 마음에 드는 번호로 예약을 합니다. 이용약관은 전체 동의를 클릭하고 넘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이름과 요금제, 특히 유심 정보를 맞게 입력했는지 확인하고 셀프 개통 버튼을 클릭합니다. 정상적으로 다 진행하셨더라면 화면과 같이 셀프 개통 완료 화면이 보이실 거예요. 그런 다음 아래에 있는 카카오톡 채널 배너를 클릭해서 충전 계좌를 안내 요청 받으시기 바랍니다. 충전 후 유심을 교체한 뒤 전원 두세 번 껐다 키면 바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주의할 점은 비대면으로 진행했기 때문에 본인 확인을 위한 해피콜 전화를 받아야 됩니다. 공삼일로 시작하는 번호로 가게 되며 이 전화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는 해피콜 고객센터 또는 화면에 나와 있는 번호로 직접 전화해서 인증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LG 모두의 유심 원칩을 알뜰폰, 선불폰으로 개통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